할렐루야! 꿈을 해석해 보면서 성경적 꿈 해석의 원리를 배워가는 크리스찬 꿈해석 이렇게 하라 예수닮는교회 최승 목사입니다. 이 시간은 함께 꿈을 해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꿈과 환상 해석의 은사가 하늘로부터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꿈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H 전도사라고 합니다. 평소 목사님의 유튜브를 자주 듣다가 이렇게 궁금한 마음이 있어 문의드리는데 목사님 도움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약 2달 남짓의 시간 동안 같은 등장인물이 나타나는 꿈을 4번이나 꾸었습니다. 꿈은 1주 내지 2주 간격으로 동일한 등장인물이 나타났는데 내용을 간략하게 기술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꿈입니다. 신선으로 선을 그어놓은 공용 주차장에 남편이 주차를 하는데 남편이 자동차를 주차하는 차 옆에 트럭 하나가 먼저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남편은 운전석에 내리는 문이 내릴 때 불편할 정도로 트럭에 바짝 붙여 차를 주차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그 트럭에 주인이 나타났는데 제가 아는 목사님 내외분이었습니다. 저는 아는 분이고 반가운 분인지라 목사님은 먼저 운전석에 앉으신 상태였지만 저는 내려서 사모님께 인사를 했습니다. 장면이 바뀌어서 저는 사모님 사택 안방에 화장대를 보고 있었는데 제가 몇 개월 전에 선물한 루즈가 꼽혀 있는 것을 보았고 그 루즈뿐만 아니라 계단식 꽂이에 여러 종류의 루즈가 꼽혀 있었고 비어있는 구멍은 몇 개 없었습니다. 저는 선물하고도 잊고 있었는데 루즈가 거기 있어서 다시금 놀랬습니다. 두 번째 꿈입니다. 제가 남루한 옷을 입고 있는데 바지는 찢어져 있고 참 수치스러운 모습이었는데 그 사모님이 성도들과 같이 교회 일을 하고 있는 교회 주방 같은 곳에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모님, 제가 옷을 버렸는데 갈아입을 옷을 좀 주세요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사모님이 옷부터 얼른 갈아입혀야겠다며 옷장으로 가시더니 조금 따뜻한 느낌이 있는 잘 개어져 있었던 옷을 저에게 갈아입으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꿈입니다. 실제로 저희 집에는 장롱이 없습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은 저희 가족밖에 없는데 꿈에서 그 사모님이 안방에 오셔서 장롱 하나를 내가 구해주려 하시면서 눈으로 치수를 재는 것 같았습니다. 장면이 바뀌어서 그 사모님이 달력을 보여주시면서 본인의 한 달 스케줄인데 보라고 하셨습니다. 일자마다 스케줄 내용이 적혀 있는데 비어있는 날은 몇 날이 없었습니다.
네 번째 꿈입니다. 제가 저희 안방에 지친 모습으로 누워 있었고 남편과 아이들은 앉아 있었는데 거실 쪽에 그 사모님과 어떤 다른 여인이 서 있었는데 저는 남편과 사모님이 오신 것 같은데 당신이 나가 만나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남편이 들어와 이사를 해야겠다고 하면서 화요일에 가야겠다고 했는데 저는 조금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저희가 집을 이사해야 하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형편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네 번에 걸쳐 제가 아는 목사님과 사모님이 나타나는 꿈을 꾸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어떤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꿈 해석을 부탁드립니다. 이제 상징 하나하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네 번의 꿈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상징들은 첫 번째는 주차 공간, 루즈, 두 번째 꿈에선 옷, 세 번째 꿈에서는 장농, 스케줄, 네 번째 꿈에선 이사, 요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 공간은 주차를 차는 그렇죠. 차는 나의 직업을 의미하기도 하며 나의 삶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것은 내 삶 가운데 나의 입지와 영향력 등을 의미합니다. 내가 회사에 다니는데 회사의 주차 공간이 좀 지저분하고 좁고 안 좋다. 그러면 그 회사에서 나의 입지가 좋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루즈입니다. 루즈는 성경에는 없죠. 그렇지만 비슷한 걸 찾아본다면 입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전도서 10장 12절에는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느니라. 입술은 말을 통과하고 말을 내뱉는 공간이지만 입은 보통 성경에서 보면 긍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였고 입술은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언서 18장 20절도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즉 입술은 마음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입술의 표현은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고 또 마음과는 상반된 거짓된 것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루즈 같은 것들은 그러한 것들을 입술을 커버한다는, 가린다는 의미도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는 옷을 보겠습니다.
옷은 예레미야 52장 33절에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옷은 그 사람의 신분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52장 33절에도 죄수는 죄수복을 입죠. 왕은 왕의 의복을 입죠. 죄수였던 사람이 감옥에서 나오면 이제 죄수복을 벗고 평복을 입게 되는 거죠. 전도서 9장 8절에도 내 의복을 항상 희게 하여 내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전도서 9장 8절의 의복의 의미는 내 영혼의 상태, 죄악의 상태 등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의복이 항상 깨끗하다, 희다 이러면은 내 영혼의 상태가 깨끗함을 의미하고, 내 의복이 지저분하고 더럽다 하면은 내 영혼의 상태 또는 옷이 죄악들이 묻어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 42장 14절에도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 나올 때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들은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즉 제사장은 제사장의 의복을 입습니다. 이것 또한 신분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장롱입니다. 장롱은 성경엔 없죠. 또 문화적으로도 없죠. 그렇지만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장롱을 사용하죠. 그래서 이건 문화적 의미로 먼저 해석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롱에는 우리가 옷, 세간, 특히 귀중품들을 옛날에 많이 감춰두던 곳이 장롱이죠. 그래서 장롱은 세간을 담아두는 곳으로서 거기에는 어떠한 재물이나 어떠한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담는 공간 또는 들어올 수 있는 어떠한 상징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케줄입니다. 스케줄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시간표죠. 나의 일일 시간표를 스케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이 꿈에서의 스케줄은 영적 또는 3차원적 시간적인 여러 상황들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사입니다. 이사는 변화를 의미합니다. 내 마음의 변화 또는 인생에서의 변화 또는 어떠한 이사를 의미할 수도 있고, 또한 급작스러운 직장의 변화 또는 문화적 변화, 이러한 변화의 상태에 놓이게 됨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부분적인 상징을 해석해 보았으니 이제 이 꿈들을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각 꿈마다 한 문장으로 다 만들 수 있지만은 이 네 꿈에서 한 인물이 동일하게 등장한다는 것으로 보아서 한 인물이 네 번에 걸쳐 나타나는 꿈이라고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제 부분적으로 해석을 했으니 이제는 전체적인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꿈은 주차 공간은 그 사람의 입지, 영향력 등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가정이, 이 전도사님 가정이 주차할 때에 한 트럭이 서 있었는데 그 트럭에 너무 가까이 주차해서 내리기가 불편할 정도라고 그랬죠. 그러므로 이러한 의미는 이 전도사님 가정이 그 목사님 가정을 여러 가지 것들로 의지하고 영적, 심리적으로 의지하고 있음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몇 개월 전에 선물한 루즈가 사택의 안방 화장대에 있는 것은 그 사모님께서는 여러 사람의 말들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다 담아서 그걸 놓고서 기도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모님의 화장대에는 여러 사람으로부터 받은 여러 개의 루즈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모님은 그러한 말들을 떨어뜨리지 않고 간직하고 기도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모님께서 전도사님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도사님, 힘들어도 외로워하거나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전도사님 가정 위해서 기도하는 목사님 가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꿈은 옷은 그 사람의 신분을 상징하기도 하며 경제적, 영적 상태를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남루한 옷을 입고 있는 것은 현재의 경제적, 영적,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사모님이 따뜻한 느낌이 나는 잘 개어져 있었던 옷을 주신 것은 그 사모님의 마음과 같이 따뜻함으로 그 사모님이 전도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기도를 소중하게 받으시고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꿈은 사모님이 영적으로 기도하시는 분이시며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누구보다도 영적인 일을 많이 하고 계신 분이지만 전도사님의 가정의 장농, 즉 물질, 능력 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모님의 기도와 같이 꼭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꿈은 이사를 한다는 것은 이제 가정이나 전도사님 삶 가운데 어떠한 변화, 실질적으로 이사가 될 수도 있고 변화, 환경의 변화가 될 수 있고 또는 신분이나 직업의 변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등의 변화가 있을 것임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꿈입니다.
그 기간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3개월이 걸릴지 6개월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변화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사모님의 기도를 통해서 변화를 준비하고 계시니 함께 기도하셔서 이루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모든 꿈에 그 사모님이 등장한 것은 전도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사모님을 통해 가정의 변화가 오게 될 것임을 암시하는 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경제적으로 또 영적으로도 심리적으로 여러 가지 것들로 힘들지만 사모님께서 그러한 전도사님과 전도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니 그 기도의 제목, 제목 모두 다 축복으로 받을 수 있도록 믿음 굳건하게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 잘 감당하시면서 기도로서 승리하시고 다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